안녕하세요. 작년 한 해는 안보적으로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한쪽으로 쏠렸다 또 딴 쪽으로 쏠렸다 그러다가 지금 이제 소강 상태에 와 있습니다. 또 10월 달에는 느닷없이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함으로 해서 모든 준비가 잘 돼 있는 그런 이스라엘이었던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또 어떻게 보면 예상할 수 있었던 하마스의 잔인한 공격 방법, 즉 민간인들을 표적으로 하는 그러한 방식의 공격에 대해서 당황을 하고 지금까지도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전 세계에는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민족 간의 종교적인 이런 문제도 있지만 특히 지금 마약과 관련해서 범죄 조직들이 군사화되고 있어서 이 군사 조직들이, 이 범죄 조직들이 불안을 낳고 이 불안이 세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좋은 예가 멕시코나 콜롬비아 같은 데인데요. 거기서 이제 마약류를 생산하고 그러다 보니까 갱단들이 있고, 갱단들이 그냥 갱단이 아니라 무장을 한, 그것도 공군만 없다 뿐이지 웬만한 걸 다 갖고 있는 그러한 갱단들이 군사 조직으로 있다 보니까 사회가 불안하고, 사회가 불안한 상태가 되니까 무정부 상태에 가까워지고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탈을 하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데, 그 이탈하는 대상이 당연히 좀 더 안정적인 미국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이 엄청난 사회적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런 혼란을 겪는 것은 우리한테 결코 좋은 그런 영향이 있을 수가 없죠. 또 아프리카에서는 그 나이지리아를 비롯해서 그 선상에 있는 국가들이 마찬가지 군벌들, 마약, 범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회가 불안하고 또 군사 조직이 결국 갱단만도 못한 그러한 힘을 갖고 있다 보니까 대륙 전체가 불안해지고 그러한 불안한 틈을 이용해서 테러 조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종교적인 문제로 계속적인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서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우리 쪽에도 지금 대만, 남중국해 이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확히 알 수 없을 정도로 불안한 상태에 있고, 좀 더 가까이 와서 보면은 북한하고의 관계가 지금 아주 어려움이 많습니다. 지금 내년을 이렇게 보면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쪽 지역에서는 소강 상태가 한 1년, 2년 계속적으로 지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그 어느 쪽도 뚜렷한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짐으로 해서 불안한 요인이 계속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최악의 경우는 우크라이나가 지는 그런 형국인데, 진다는 것도 과연 어떤 게 지는 건지는 우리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요새는 바다 건너 저 멀리 일어나는 일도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하고 하마스는 지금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안 끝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규모 면에서는 줄어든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규모라는 게 이스라엘군이 가자 지역에 들어가 있는 규모가 조금 줄었다는 것이지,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하고의 그런 관계, 또 남쪽의 후티족들이 지금 홍해로 들어가는 그러한 국제무역을 공격하는 이런 상태, 또 여기에 따른 이란의 배후, 이런 등등의 연결고리들이 많아서 저것도 지금 어떻게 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결코 우리에게도 반가운 얘기가 아닙니다. 이러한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북한을 대하고 있는데, 북한이 여러 가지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인공위성을 발사하고 그와 동시에 대륙간 탄도탄 기술 이런 것들을 정예화하고 있고, 또 미사일을 사방팔방 쏨으로 해서 그들의 그 미사일 사격 능력, 지휘 통제 능력 이런 것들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직접적인 도발, 천안함 같은 도발, 또 연평도 같은 도발, 또 목함지뢰 같은 도발 이런 것들은 없었습니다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북한의 무인기가 서울 상공을 왔다 가는 이러한 도발들이 있었습니다. 그나마 이러한 도발들이 보다 큰 위기 상황으로 가지 않은 것이 작년에 다행이었는데, 금년에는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가장 크게 우려하는 것은 북한도 굳이 그런 의도가 없었고 또 우리도 그렇게 확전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진행이 돼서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지경에 갈까봐 조금 걱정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침착하게 기초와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금년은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렇고 특히 우리 한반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러한 불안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 모두 침착하게 기초와 기본에 충실하고 또 각자 나름대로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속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기는 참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